아, 들어오십시오, 여러분들. 나디밤저 디스코드. 나디밤저 디스코드. 야, 왜 못 오는 거야? 밤에 다 이기고 싶어서 그래? 빨리 와! 심하달종님. 아, 아, 왜 나가, 아, 나가다가 들어가지 말라고! 나디밤저 왜? 컨셉 뭐가 어렵다고. 내가 하는 대로 하자면 하면 돼. 내가 잡아줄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연기는 상대방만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갑시다. 들어오십시오. 다들 모쏠이라. 어렵다. 깜짝아. 여러분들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십시오. 한 분만 들어오십시오. 다들 모쏠이라 컨셉을 이해 못하셨나요? 어렵지 않습니다. 한 분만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한 분입니다. 빨리 들어와 주십시오. 빨리 들어와 주십시오. 아, 깜짝 놀랐어. 빨리 한 분만 들어오십시오. 제발. 왜 걱정하는 거야? 내가 끌어준다고. 넌 저잖아. 밤에는 지잖아. 아, 심하달종님? 심하달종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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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밤에는 지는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심하달종님? 어, 개쩌는 막. 어, 빨리 들어와. 빨리. 어, 깜짝아. 그거 끄고 오세요. 올 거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엄청 시끄럽게 오네. 어, 스타이브님?
어, 뭐야, 이거.
하시려고 온 건가요?
에, 좀 이미지 좀 바꿔보려고 왔어요. 아, 근데 또 밤에 지네? 아유, 또, 또 그거잖아. bottom이잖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여잔데! 내가 여잔데 무슨 소리 bottom이야! 당신이 왜 bottom이야? 아, bottom일 수 있지?
아, 뭐 그럴 순 있는데.
음.
아, 빨리 컨셉을, 컨셉을 빨리 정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음, 하실 건가요? 원하세요?
아, 하겠습니다.
<laughs> 양게임 어리님께서 지금 안 돼, 내 남자라고. <laughs>
아이, 저 사람 이미 밝혔잖아요.
어, 봐봐, 여기 봐봐.
아니라고 했잖아요.
안 돼, 내 남자래. 안 돼, 내 남자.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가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갈게요.
아,
음. 낮저 밤, 아, 낮이 밤저를 하셔야 되니까 낮에는 이기는 상황을 연출을 먼저 하셔야 되고요. 밤에는 지는 상황을 연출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나요? 하실 수 있겠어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어, 왜 지면 되잖아요, 밤에? 뭐 하던 대로 하면 되죠.
네네. 잠깐만요. 노래, 노래 한 곡만 좀 틀어놓고요. 아무거나. 잠깐만요. 음, 아, 이런 노래 안 어울리는데? 잠깐만. 귀여운 걸로 하자. 아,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 이걸로 할게요. 자. 자! <clears throat> 일단 결혼한 상황으로 할까요? 아니면 뭐 연인 관계로 할까요? 뭘 원하시나요?
어, 연인이 나을 것 같아요.
연인으로.
네.
연인이면 뭐, 뭐, 알겠습니다. 데이트하는 장면부터 그럼 들어가 볼까요?
그쵸? 낮, 낮에서 시작하나요?
네, 낮에서 시작하고 이제 밤이 돼서 네, 이렇게 알겠죠?
음, 네.
음. <clears throat> 아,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헴.
아, 오빠!
어, 왔어?
아, 아, 미안해. 좀 늦었지.
아이, 몇 분을 늦는 거야, 지금.
아, 미안해.
일주일째 만나는데 맨날 삼십 분씩 늦고.
일주일 만났어, 우리?
일주일째 계속 만났잖아. 연휴라서.
아, 아, 우리 맨날 맨날 만났구나.
네.
<laughs> 어, 되게 많이 만났네.
아, 맞아, 맞아.
어, 어, 이, 정- 이 정도면 거의 뭐 같이 사는 수준인 것 같긴 한데, 음.
많이 만나야지.
어쨌든 뭐, 오빠 그래, 어, 아, 미안해. 늦었으니까 내가 밥이라도 조금 살게. 미안해. 밥 살게, 오늘 내가.
어, 그래, 그거, 뭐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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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메뉴 정해.
메뉴 내가 정할게. 네.
응.
뭐, 뭐 싫어해? 싫어하는 음식 있어?
나, 나 굴 싫어하잖아, 굴.
아, 그래. 그걸로 먹자, 그럼.
아, 오빠 나 굴 싫어한다 그랬잖아. 굴밥 같은 거.
아, 싫어. 따라와. 따라와. 굴 먹어, 그냥.
아, 굴. 아, 알았어. 갈게. 뭐야, 오빠 차 안 가져왔어?
어, 차를 왜 갖고 와?
아니, 오빠 차, 어, 내가 오빠가 있는 장소에 왔으니까 오빠가 차 맨날 끌고 나와줬잖아. 저번까지 그랬잖아.
아, 맞아, 맞아. 차 근데 어제 좀 고장나가지고.
오빠, 어, 고장났어? 뭐 하다 고장났어?
어제 밤에 데려다 주다가 사고 났어.
어. 누굴 데려다 줘?
당신이요, 당신.
아, 나 데려다 주다가 사고 났다고?
네, 네. 네.
아, 그래? 어떻게, 너 오빠 괜찮아? 몸은?
괜찮아, 괜찮아.
어, 알았어. 어, 좀 얼굴 다친 것 같은데 괜찮은 거야?
어,
이거 핸들에 부딪힌 것 같아.
<laughs> 얼굴 원래 이래.
어?
얼굴 원래 이래.
얼굴 원래 이렇게 생겼다고? <laughs> 오빠 원래, 오빠 원래 얼굴이 이렇게 생겼었나?
아, 어, 맞아. 강아지같이 생겼지. 어, 딱, 딱 보이네. 원래, 원래 이래. 원래 이랬거든.
어, 알겠어. 우리 밥 먹으러 가자, 일단.
어, 알다, 알다.
어, 저녁이니까 저녁, 저녁 맛있게 먹자.
어, 저녁이었어, 벌써?
음.
아, 벌써 무섭네.
어, 우리 저녁, 우리, 우리, 어, 무슨 소리야. <laughs> 나, 아, 굴밥 오빠 먹고 싶다니까 굴밥 먹으러 가자. 굴밥, 나 싫어하는데 굴밥 먹지 뭐.
어, 예. 굴 먹어야 이제 강해지지.
아유, 오빠 잘 아는 굴밥집 있어?
어, 맨날 가는 데 있어. 굴 싫어한다 그래가지고 맨날 안 가긴 했는데.
그래?
아, 굴 너무, 아, 굴 진짜 맛있어.
어, 알았어.
한번 먹어봐.
어, 가서 먹어보자. 어, 맛이, 맛이 있었으면 좋겠다. 어. 자, 이거 굴밥 다 먹었습니다. 자, 다 먹, 아, 나 진짜 토할 줄, 알- 토할 뻔했어. 굴 너무 싫어서.
그, 그 맛있는 거를 싫어한단 말이야?
아, 굴 너무 맛없어, 진짜. 아. 그럼 이제 뭐, 뭐, 뭐 할까, 오빠?
알았어, 다음부터. 아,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집에 갈 거야?
그래. 아니, 뭐 지금 뭐 여덟 시밖에 안 됐는데 어딜 가, 가기는. 뭐, 뭐 데이트 오빠가 오늘 뭐 준비한다 그래가지고 난 별 생각 없이 왔어.
어디 갈까? 뭔 준비야, 너가 밤에 끌고 간다며.
아, 무슨 소리야, 아니. 왜 벌써부터 지는 거예요? 잠깐만요. 지지 마세요. 이겨야 돼요. 지금 낮이잖아요. 이기셔야 됩니다.
아, 여덟 시면 해 졌는데?
아니, 아니.
나 해지면 너무 무서워.
아, 그곳에서만 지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아하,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그곳에서만 지는 것을 낮이밤저라고 하시는, 하는 거예요. 알겠죠?
아, 알아요, 알아요. 아는데.
네네.
아, 좀, 네.
네, 갑시다.
알아요. 어, 모르는 거 아니니까.
네, 네, 갑시다. 음. 자, 어, 오빠가 뭐, 어디, 어디가?
어,
음.
술 별로 안 좋아하지.
아, 나 술 안 먹잖아.
음. 아, 그럼 나만 먹을게.
음.
어, 기다려.
어, 뭐, 뭐, 술 사오려고?
먹고 올게. 음.
아, 알았어, 술 사와.
술 어디서 먹지? 아, 이제 어렵네.
난 몰라. 술 몰라. 어디서 먹, 어디서 먹어? 몰라. 오빠!
어,
오빠 되게 센 사람이잖아. 이럴 때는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알았어.
<laughs> 왜 이렇게 약해? 오빠 왜 이렇게 약해, 지금?
아, 아, 벌써 힘이 빠져. 아,
<laughs> 아니, 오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약해?
아, 저, 저, 가자, 가자, 가자.
오빠.
가! 따라와.
어디 가는데?
너가 좋아하는 거.
<laughs> 내가 어딜 좋아하는데?
너가 좋아하는 데 갈 거야.
내가, 내가 어딜 좋아하냐고.
너가 좋아하는 데 갈 거라고. 그냥 따라오면 된다고.
<laughs> 알았어. 가자. <laughs> 띠리릭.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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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한다. 아, 아, 취한다. 아, 빨리 따라와.
아니, 띠리릭. 띠리릭 했어, 오빠. 띠리릭. 띠리릭.
띠리릭이 뭐야? 집, 집 비밀번호 열었어?
띠리릭이 뭐. 아, 내 비밀번호 아니고. 카드 됐어, 카드. 띠리릭. 띠리릭.
카드가 뭐지?
아, 진짜.
아, 나 취한 거 같아, 이거 벌써.
어, 오빠.
이상.
오빠 누워.
나 많이 취한 거 같아.
오빠 누워, 누우라고.
아, 나 취한 거 같다고.
<laughs>
건들지 말라고. 어디, 어딜 벌써부터 그냥, 어?
진짜 취한 거 아니야?
아, 나, 아, 너무 재밌다. 오늘, 오늘 어땠어?
헛소리 하지 말고 옷이나 벗어.
옷, 옷을 왜 벗어, 근데?
<laughs> 여기 어딘지 알아? 오빠 취해서 지금 여기가 어딘지 구분이 잘 안 가는 것 같은데 여기 거기야.
어, 아, 거기.
그래.
씻고 올게요.
<laughs> 씻고 올게요. 무슨 소리야?
아유,
씻고 오긴 뭘 씻고 와.
집 아니에요?
씻고 오긴 뭘 씻,
아니, 나갔다 왔으면 씻어야죠.
씻고 와 그러면. 씻고 와.
아, 무슨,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씻고 올게요. 엿보지 마시고.
씻고 와.
네.
아, 이 다음에 어떻게 이 진행을 합니까? 아, 여기 다음에 진행이 힘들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저,
아, 아, 뭐, 뭐, 상황을 모르겠어요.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이 다음에 진행을 못하겠어. 아, 못하겠어. 안 되겠어. 이거, 이거 진행, 이거 진행을 하면은, 이거 진행을 하면은 나 방송 접어야 되거든요.
아, 이기지 못하고 끝나셨네. 아쉽네요.
<laughs> 내가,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내가 어떻게, 아, 스타이브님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아, 이제 이미지 좀 바꿀 수 있겠죠?
네, 네. 네, 너무 지는 남자 이미지로 가신 것 같긴 한데, 그런 거는 이제, 네, 커스텀.
아, 다행이다. 지, 지는 게이가 아니잖아요, 이제.
<laughs> 네네. 아, 지는, 네, 남자친구의 모습으로 좀 바뀌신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네.
낮죠, 밤죠 됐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양게이님, 양게이님 밖에서 기다리신다고 연락하시라고 하시네요.
갈게요. 네.
<laughs> 그럼 안녕.
음. 안녕.
안녕.